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이렇게 자를 준비하면은 한글 영상이에요. <laughs> 이거 사실 이거 좀 번거로워요, 설명드리기가. 그래도 이름을 잘 쓰게끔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한 가장 기초적인 상식이라고 생각하시고 좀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선을 꼭 이렇게 크게 안 하시더라도 일단은 선을 이렇게 공책에다 한번 그어 보세요. 아니면 A4 용지에다가 설정을 하는 겁니다. 설정을. 예. 그러니까 한글의 구도가 어떻게 생겼다는 거를 좀 알고서 시작해야 돼요. 대부분 뭐 글씨는 뭐 대충 쓰면 돼. 대충 쓰고 싶은 사람은 대충 쓰고, 또 필요한 사람들은 굉장히 잘 써야지 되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더군다나 요즘 글로벌 시대래 가지고 또 한글을 뭐 K자 닮으면 다, 그렇죠? 특히 프랑스 같은 사람들은 요즘 그 올림픽 하잖아요. 이 한글에 대한 그 관심도가 굉장히 높고 애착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비즈니스 하는데도 이 글씨 잘 쓰면 굉장히 써먹을 때가 많다. 네. 그리고 이제 조금 그 다른 얘기 같지만은 일단 여성분들 참여율이 너무 적어요. 나는 남성분보다도 여성분들이 더 많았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옛날부터 하는데 조금 동떨어진 것 같아요, 제 생각이랑. 자, 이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영상 자체가 한글이니까 홍은미 이름 신청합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셨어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그럼 내 이름 구도가 어떻게 생겼나부터 좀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자, 여기 오른쪽 선은, 아니, 이건 뺄게요. 이제 오른쪽 선은 모음선이에요. 자, 여기는 왼쪽 선은 자음선인데 실질적으로 자음선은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한글의 중심은 어디다? 모음 오른쪽 내려오는 수직선이 한글의 중심선이다. 자, 글씨도 그 옛날 궁중 얘기를 하나 할까요? 이제 어려서 이제 그 생각시라고 그래요. 어려서 그 궁에 들어가는 어린 궁녀들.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보직을 받는데요. 그러면 글씨 쓰는 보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임금의 그 왕실에서 주고받는 그런 편지글이나 이런 거를 쓰는 그런 보직이 있었는데, 어려서부터 나이 먹을 때까지 계속 그 보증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궁체라는 그런 서체라는 거. 이제 그거의 기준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게 막 구전되고 구전되고 또 이렇게 그 기법이 전수되고 전수되고 해서 이렇게 온 거예요, 지금까지. 예. 그러니까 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설정됐을 때 일단은 한글은 삼각형이나 마름모꼴이나 이등변 삼각형, 정삼각형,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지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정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마름모꼴, 이렇게 세 가지로 그 형태가 이루어진다. 자, 홍은자 같은 홍자, 은자는 약간 마름모꼴 형태고요. 미자는 그냥 이등변 삼각형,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무조건 점을 하나 이렇게 찍으세요. 칸의 이 중심에다가. 그럼 이렇게, 일단 이게 가장 기본 형태예요. 여기서 이렇게, 자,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의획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오니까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렇죠? 마름모꼴 형태가 나오죠. 네. 자, 여기에 기준해서 이제 써보겠습니다. 지금 그 홍자는 획이 많고 크죠. 은자까지는 괜찮은데 갑자기 미자가 획이 받침이 없는 글자예요. 이런 걸 이제 어떻게 조화를 잘 맞춰 쓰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점을 이렇게 이런 구도를 이제 잡아 놓은 상태에서 점을 크게 찍으세요. 이렇게 요거 선 그어 놓고서 따라 하시면은, 물론 이렇게 선을 크게 안 잡으셔도 돼요. 공책에다가 작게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 점의 크기만큼만 가로획을 그으세요. 이렇게 꼭 이렇게 뭐 힘줬다 힘 뺐다 안 해도 괜찮아요. 근데 힘을 줬다가 살짝 빼서 다시 힘을 주시면 이 모양이 나옵니다. 연필로 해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응을 요 가로획보다도 조금만 작게 쓰세요. 그러면 보통 이응을 굉장히 아주 그냥 쪼그라들게 조그맣게 쓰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좀 한번 더 할게요. 그러면 요거의 중심이 이렇게 나왔죠. 근데 이쪽 선을 잘 보세요. 이쪽 선 여기. 자, 이게 기준이 된다고 그랬죠. 왜 기준이 되나. 그 다음에 여기다가 5를 짧게 찍는 거예요. 그러면 가운데가 이렇게 길어지죠. 그래서 이런 형태를 취한다. 그러면 여기 자음선, 모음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응은 좀 커져야 돼요.
이렇게 맞추시면은 나란히 요 선 안에서 자음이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은자도 똑같습니다. 자, 요 기준으로 해서 크기가 이제 설정이 되죠. 이응 이만큼 하시는 거예요. 크기를. 비슷해졌죠? 그럼 요 안에 간격 나오죠. 요 이응 안에 공간, 그걸 기준으로 해서 의획을 딱 띄세요. 그렇죠? 여기가 기니까 그런 형태가 나오죠. 그리고 니은은 요건 약간 납작해질 수 있어요. 여기 살짝만 띄어서 수직으로 내려오다 옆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이 모양이 안 나와도 괜찮아요. 그냥 니은자 쓰듯이 반드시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제 글씨가 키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죠. 크면 크게 쓰고 작으면 작게 쓰시는 거예요. 예. 그다음 미. 자, 여기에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 의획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여기 미음이 이거보다 더 나가거나 들어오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거의 이 수준으로 맞춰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세요. 요 가운데 있죠? 가운데 중심선이 이렇게 살잖아요. 이거 한번 볼까요? 가운데 중심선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삼각형에. 그럼 미음이 요거의 중심에 오게 쓰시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이음과 미음의 크기가 비슷하면 좋아요. 자음이 있을 때 히읗이나 치읓 빼고는 거의 자음의 크기를 동등하게 맞춰주시는 게 요령입니다. 그랬을 때 요 안에 간격만큼만 여기를 떨어뜨리면 돼요. 중심선이 오른쪽 선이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랬을 때 이 비율을 보면은 제가 여기다 선을 하나 그어 드릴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 간격이 세 개가 비슷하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자음과 모음의 비율을 하면 3분의 1 크기다 이렇게 얘기해요. 일반적으로. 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보면 3분의 1. 그렇죠? 이것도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하면 3분의 1. 이게 법칙이 있는 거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막 써서 글씨가 된다? 천만에. 이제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설정을 해서 배웠으니까 이거를 칸이 없는 데다가 이제 쓰시는 거예요. 아, 좀 어렵네요. 그러면 한 줄 정도만 설정을 해놓고서 이렇게 칸을 거놓고서 하셔도 돼요. 예. 이렇게 꼭 이렇게 설명을 들으시면서 그대로 따라 써보세요. 한번 쓱 보고서 아, 나 알아 이러면 몸이 안 움직여요. 이 글씨도 굉장히 좀 공을 들여야지 잘 쓸 수 있어요. <laughs> 방법을 배워서. 예. 자, 이제 보겠습니다. 크게 쓰라고 그랬죠. 강약해서 이렇게 하고 이응이 중간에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그렇죠. 원래 이거 주먹으로 하는데 그냥 까만 걸로 할게요. 오늘은 나란히 맞춰서 이렇게. 그러면은 이 법칙이 딱 맞아 들어갔죠. 오히려 칸이 없으면 좀 더 자유롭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설정을 해 놓으신 다음에 하시라고요. 자, 그러면은 이응을 다음에 이응이 올 때 이걸 기준을 이렇게 봐서 여기다가 오른쪽 선을 딱 맞추시면 돼요. 이것도 나란히 비슷하게 이렇게 맞았죠? 자, 그럼 미음은 어디다 하라고 그랬죠? 이 가로획 첫 시작하는 점이 미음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가 나갔어도 이 우획이 나갔어도 이쪽 오른쪽 이쪽 내려오는 선이 기준선이다. 반드시 외우세요. 이건 가운데, 정 가운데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선이 여기 있으니까 삼각형 만든 상태에서 천천히 쓰세요. 천천히. 그러면 이렇게 나란히 맞는 글씨 형태가 나왔죠. 자, 여기서 이제 이걸 흘림체로 쓰는 것도 하나 할게요. 이건 주먹으로 할게요. 반대로 했네요. 원래 이 여러 개 또 찍다 보니까 <laughs> 순서도 막 바뀌고 나름대로 설정해 놓은 게 있어요. 근데 아유, 그렇습니다. 이 사람이 아날로그가 그래서 좋은 거예요. 인간미가 있잖아요. 자, 이 법칙에 의해서 쓰는데 흘림체로 쓰게 되면 획과 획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길었는데 짧아지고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형태가 어떻게 변하는지 보시고요. 자, 이제 똑같아요. 예, 정자체랑 똑같아요.
여기서 연결돼요. 너무 빨랐어요. 그러니까 끊었어요, 제가. 그래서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짧게 와요. 여기 많이 안 갔습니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응을 한번에 이렇게 돌려 쓰세요. 아이고, 모양이 좀 안 예쁘네. 설명하면서 하니까 그래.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응을 꼬다리를 다는데 이 꼬다리가 달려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조금 크게 쓰시는 게 좋아요. 반대로. 자, 이응을 얼마큼 크게 쓰냐면 생각한 것보다 많이 크게 쓴다. 이렇게. 자, 힘을 싹 뺐죠. 여기서는 오히려 니은이 더 작아져요. 가분수 아니에요. 근데 이런 형태가 훨씬 더 예뻐요. 네. 그리고 미자는 그냥 이거 이대로 쓰시면 돼요. 네. 뭐 흘림체 뭐 이렇게 특별하게 없어요. 물론 미음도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너무 어려워요. 자, 요 기준에 의해서 미음을 쓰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똑같이 쓰시면 돼요. 이게 이름자에 미자 들어가는 분들이 좀 어려워요, <laughs> 쓰시기. 그래서 이렇게 홍은미 이렇게 해서 이제 흘림체까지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건 한 번 더 써드리고 싶은데, 그냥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예. 자꾸 하면 또 화면이 또 너무 난잡해져. 설명을 많이 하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보시면서 100번, 반드시 100번 해보세요. 그러고 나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해보니까 어떻더라. 아직까지 한 분도 안 계셨어요. <laughs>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